에, 진해 남문시티 네, 타일 교체입니다. 신축 아파트에서 타일 하자가 깨짐이 많이 발생합니다. 네, 따라서 철거하고 새로 붙이는데요. 네, 철거하고 새로 붙이는 거, 이 보수가 예, 모두 꺼려하는 일이지요. 그리고 제대로 안 붙이면 예, 또 타일 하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타일 붙이면서 하자가 발생 안 시키기 위해서 네, 이렇게 또 매음 처리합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, 네, 이렇게 매음 처리합니다. 이렇게 하는 업체가 없지요. 이 타일이 단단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타일이 아주 어, 철거도 어렵지만 이렇게 작업하면 붙이기도 엄청 힘듭니다. 밥을 또 다른 일반 업체에 한 두세 배 정도 많이 넣기 때문에 네, 타일 거의 하자 없이 붙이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또 붙이기도 힘듭니다. 네, 욕실 타일 작업하고 있습니다.